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5월 13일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한 주간을 살아온 은혜를 깊이 감사하고 기뻐하는 가운데 몸과 마음을 잘 준비하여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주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연대기별 성경 읽기 호세아서 10장에서 14장을 읽는 날입니다. 그 가운데 호세아서 마지막 구절인 14장 9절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 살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14장 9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주님의 길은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아멘. 호세아보다 후대에 등장하지만 남유다의 마지막 예언자는 예레미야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예언자는 호세아이지요. 마지막 예언자라는 말은 더 이상 예언이 필요 없게 될 정도로 나라가 망했다는 뜻입니다. 예레미야도 호세아도 그래서 자신이 예언했던 대로 멸망하는 조국, 그 조국과 함께 비극을 같이 겪어야 하는 비운의 예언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자들을 통하여 이렇게 천지사방에 울려 퍼져도 사람들이 듣지 않는 걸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죄인들에게는 큰 장벽들이 있는 것이 틀림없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누구에게나 값없이 주어져 있지만 구원받은 사람다운 모습으로 신실하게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많은 난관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와 마귀의 손아귀에서 종노릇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서를 쭉 읽다가 보면 14장 9절 이 마지막 구절에 이르러서 마치 호세아가 유언을 하듯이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저에게는 처참함과 서글픔이 밀려왔습니다.
현실에서는 결코 만나볼 수 없었던 그러한 메시지를 호세아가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받은 예언을 지혜로운 사람이 깨닫기를 바라고 총명한 사람이 마음에 새기기를 원하는 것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만이 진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임을 알기에 마지막 유언처럼 권면을 남기는 것이죠. 현실에서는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없었던 호세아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슬픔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고 누구도 귀를 기울이지 않는 메아리 없는 외침을 외치다가 쓸쓸하게 죽어가는 예언자 호세아의 뒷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지라도 호세아가 확신한 바를 우리가 또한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길은 올바르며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고 죄인은 비틀거리다가 넘어지는 법입니다. 주님의 길은 주님의 도 혹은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알려주신 생명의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인생들이 사는 진리의 길이라 하겠습니다. 그 길이 아니면 죽음이요 멸망에 이르게 되는 그 길입니다. 그 주님의 길은 올바를 뿐만 아니라 의로운 백성만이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의로운 백성이란 오늘의 말로 하면 예수님으로 인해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을 가리키겠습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경험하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를 꼭 붙든 사람이겠습니다. 스스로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의롭다 인정해 주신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의 은혜를 일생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되갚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충만한 사람이겠습니다. 그 길을 가려고 할 때에 그러나 자신의 힘으로 능으로 많은 장벽과 어려움을 만나기 때문에 살 수 없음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임을 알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 사는 유일한 길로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며 발부둥치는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이라 하겠습니다.
의인은 그 길을 따라 살면서 함께 기뻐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성령 하나님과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그 길을 힘겨워도 성령님에 의해서 힘든 줄 모르고 함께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고 살라 하시는 그 길을 따라 살면서 생명의 놀라운 은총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주님의 길을 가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그 길에서 만나 함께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마음껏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자신의 삶을, 아니 우리들 모두의 삶을 남김없이 아낌없이 주님을 위하여 살다가 그 길 끝에서 우리 주님 만나는 복을 모두에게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